영준이랑 준영이.
안녕하세요.
영준이 안 갈게.
귀엽다. 가볼게요.
내 영준 없는데.
안녕하세요. 배고프시죠? 말을 안 하시네요? 에어팟 또 이어폰 또 끼고 계시죠?
노래 듣고 있었어요.
배고파 죽겠어요.
내렸어요.
배고파 죽겠어요 지금. 장안문이래요. 저도 저거 타면은 한 바퀴 도는 건가요, 그냥?
네.
아, 여기 왔어요. 아예요. 아! 아예요. 밥 줘요. 배고파서 힘이 없어요. 오. 여기는 여기래요. 먹을게요. 배고픔. 먹어야 됨. <laughs> 아, 뭔 소리야. 아, 진짜. 이건 저를 위한 거예요. 이건 저를 위한 거예요. 이것도 저를 위한 거예요. 저 나왔지?
피자 샐러드, 피자 시작.
왜 저래? <laughs> 뭐지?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먹는 거예요. 불편하게.
시청자 한 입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맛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느끼해요. 피자. 오, 맛있다. 좋아. 냉. 감사합니다. 저는 생맥주를 시켰고 얘는 어쩌고 뭔지 모르겠고 저는 사진 열심히 찍고 있고 사진 찍는 과정. 술이 저를 유혹해요. 빨리 먹어야죠.
이렇게 나와도 괜찮나요? 먹는 모습이 다 찍혀도? 맛있게 먹을게요.
치즈가 맛있는 것 같아. 치즈 자체.
자, 이제 어딜 가나요? 차를 마시러 가죠.
저희는 차를 마시러 가요. 저희가 워낙 티를 즐기는 사람들로서.
아, 갑자기 소품 가게를 간다는.
파우치.
오!
귀엽지? 야, 이거 진짜 귀엽.
귀엽다.
야, 이거 사라.
근데 어디다 써?
지오 사라.
아니야, 얘 많아, 파우치.
근데 이거 너무 귀엽잖아.
근데 귀엽긴 해. 어때요?
언니, 제 생각에는요, 이 룩에 지금 이 가방 찰떡이거든요.
그 가방이 제가 가격 봐볼게요.
네.
딱 10,000원인데.
딱 10,000원이면 사야죠, 언니.
제가 이 옷을 입을 때밖에 <laughs> 안 쓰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룩에 찰떡이긴 한데 다른 룩에도 진짜 잘 어울려요. 저 휘뚜루마뚜템 이건 진짜 사야 된다.
또 마토템?
네. <laughs> 네.
일단 접수할게요. 동영상을 찍는 게 나의 숙명. 오. 오늘 저의 룩이네요. 저한테는 이거랑 이게 어울리다고 했는데 동영상이 안 눌러져 있었어요. 이거.
16,000원. 오늘 룩에도 좀 괜찮은 것 같고.
네. 이거 무난템 아닌가요?
아, 왜냐면 저 오늘 가방 살짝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 가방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이거 괜찮은데? 수연이. 헐, 목도리 너무 귀엽다. 애들이 괜히 여기로 온 게 아니에요, 지금.
아, 봐봐. 지금 봐봐. 지금 언니 봐봐요. 지금 이 룩에 이 가방. vs 이 룩에 이 가방. 이 가방이 더 찰떡이잖아요.
그건 그래. 근데, 어머, 너무 아름다워. 잠깐만. 한번 봐주세요. 저 치마를 매워요. 네, 사실 무서워요, 여기. 소소한 소품 가게에서 소소하게 소비했답니다. 소품.
소소한 소.
얘는 또 양말에 꽂혀가지고.
아, 귀여워.
근데 양말이 귀엽긴 해, 사실.
근데 이거 귀엽다.
던지시는지. <laughs> 물건을 원래 평소에 그렇게 잘 던지시는 편인지.
할머니예요. 아니요. 아니, 얜 탈락.
아, 그 별로야.
근데 이거 귀엽다.
아, 그거 인정이야. 이거 완전 겨울 감성이다. 아, 곰돌이 일개 피자 가게예요.
이거 귀엽다.
아니?
신난다.
어디에 쓰실 거죠?
일기장에 붙일 거예요.
귀엽네요. 짠. 브이하세요. 됐어요. 끝낼게요. 아, 지금 저희 어디 가죠? 제 수연이를 따라갑니다.
가서 저쪽이 막 이렇게 써는데?
오, 뭐야? 카페야.
여기가 사랑.
여기서부터 제 친구의 브이로그가 시작됩니다.
어? 닫은 건가?
아, 열었을 것 같아. 오픈이래.
안 돼. 나 나오게 찍고.
응.
아, 제가 온 무슨 수원 행궁동에 있는 차량입니다 하면은 여기로 표지판으로 카메라 무빙. 뭔지 알지?
오, 좋다, 좋다.
줌인이야, 줌인?
어, 뭔지 알지?
알지, 알지.
지금 나만 나와야 돼, 아무튼.
너만 나와야 돼?
어, 아, 이해 못했어. 안녕하세요. 저는 기계공학과 이수연입니다. 제가 온 찻집은 수원 행궁동에 있는 차랑입니다. 됐어. 가자. 안 돼.
잠깐만요. 문이 닫힌 거.
<laughs> 안 돼.
<laughs> 이렇게 찍었는데, 잠깐만, 오픈인 거 아니었어?
안 돼.
불도 켜졌는데?
여기가 아닌 걸로?
아니, 근데 문 앞에 이렇게 불도 켜놓고 제 친구의 과제가. 아, 너무 웃기다. 다른 찻집 갈게요.
다른 찻집은 없어. 그냥 다른 카페 가자.
그래.
여기 갈까?
그럴까? 커피 갑시다. 갑작스러운 카페에 왔습니다. 진짜 웃기네요. 여기 앉을게요.
나 슬퍼.
확인하러 간다, 이 친구. <laughs> 오늘 너무 웃겨. 아, 제가 피자집 생겨온 이 물티슈, 제가 이거 말레이시아에 생긴 습관이 빡빡 닦아주고 먼지가 껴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 껴있어요. <laughs>
<laughs> 너무 아름다워요. 지금 딱 진짜 너무 딱 인정합니다. 유후.
야, 류주 나와봐.
저 염격해요. 이게 마음에 드나 봐요. 여기래요, 여기. <laughs>
너무 예뻐. 야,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떡해?
도망가는데, 류지우? <laughs> 예쁘다.
예쁘지? 진짜 예쁘지, 여기?
예쁘다, 예쁘다. 고구마네, 찐. 냠냠. 마셔볼게요. 지우야, 예쁘지? 아, 이거 맛있는데?
어때?
더위사냥 맛? 더위사냥? 맛있음. 맛있어. 최고. 진짜 최고. 제가 좋아하는 노래일 뿐이에요.
아니, 지금 옷 사서 신난 거 같은데?
네네, 이거 제가 지금 살 생각이거든요. 당일 출고니까 월요일에 오면은 수요일엔 오겠죠?
응, 수요일 전에 오지.
월요일에는 부탁드릴게요. 아, 됐다.
아니, 너 흉내 낸 거였어. <laughs>
아, 저희는 카페에서 나왔고 지금
방금 내가 했던 말 똑같이 했잖아, 진짜로.
<laughs> 이걸 따라한 거야.
아, 따라하지 마.
저희 갑자기 방탈출하러 가기로 했어요. 아, 저희 사진 찍기로 했어요. 사진 빨리 찍고 가겠습니다. 비 때문에 많이 가리지만 일단 한국의 멋. 버스 타러 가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알겠다. 7층.
7층.
탈출 성공. 저희 이거 찍었어요. 탈출했다고요. 집 가서 따뜻한 곳에서 몸을 녹일 거예요. 신라면 하는 여자들. 잠깐만.
갈 거예요.
맞아요. 저희 저녁밥이에요. 저도 이걸 잘 모르는 처음 했네요.
버릴 거니까.
500ml래요.
물 버리는 거 아니야?
이거는 불닭볶음 탕면입니다.
아, 탕면이고.
라면 요리사 류지호 씨가 만들 거예요.
저어주세요.
저어주세요. 맞죠 할게요.
와.
이제 브이로그 끝인가요?
와. 우리 헤어지는 영상까지 찍어야 돼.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저는 맵찔이기 때문에 딱 이 정도만 먹을 거예요.
응?
아이스크림 먹어야 돼요. 주세요, 이제. <laughs> 히버티 슈퍼 말차 초코 먹겠어요.
미안해요.
녹차도 안 좋아하고 말차도 안 좋아했는데 저 이제 이거 먹어요. 굿바이.
안녕, 전 갑니다.
안녕.
바풀 티셔츠 자랑.
오, <laughs> 아 귀여워. 잘 가. 진짜 안녕.